안녕하세요. Nuego입니다. 동물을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항상 사람만 그려가지고 좀 지겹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뭐 사람을 전문으로 그려온 사람도 아니고 사람을 전문으로 그리는 직업이 뭐가 있을까요? 없죠. 아마 뭐 아니요, 있겠죠. 저기 뭐 웹툰 이제 사람이 주인공이라면은. 하지만은 저는 그냥 유튜브 시작하면서 사람을 그렸고, 이 귀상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참 신비롭게 생겼습니다. 저는 인간은 정말 아름다움을, 인간들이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뭐 이렇게 개발해낸 뭐 그 개념을 만든 이유는 본인이 별로여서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동물들 보면은 정말 멋있습니다. 털을 가져도 그렇게 멋진 털을 가질 수가 없고, 비늘을 가져도 그렇게 멋있는 비늘을 가질 수가 없고, 과일을 썰어 봐도 그 씨앗이 배치되어 있는 거 보면 참 멋있거든요. 나이 먹으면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늘어납니다. 젊은 사람들이 싫어하죠. 이 윤곽선이죠. 이 형태를 잡을 때 좌측 상단의 사진을 보고 형태를 잡는데, 이 중간에 제가 이렇게 그리드처럼 이 등고선을 좀 그리면서 그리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쇼츠 영상에 올리는 사람은 그냥 한 방에 그리는 거고, 보통은 제가 이렇게 그립니다. 왜냐하면은 좀 창작을 해야 될 상황이 올 때는 윤곽선만 가지고는 이 전체의 그 부분 부분 윤곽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quarter view로 그릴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품 디자인 스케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습관이 든 것 같아요. 이래야지만 입체를 좀 파악하면서 그릴 수가 있어서 그린 겁니다. 이 부분 동그라미는 이제 좀 그냥 상어 스케치를 한 게 아니라 사진에 보이는 그런 재질감을 좀 적용을 해서 그린 거고, 이게 이제 좀 누구한테 좀 보여주려고 그린 그림들인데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적용된 사례 있을 때도 좀 상어의 최대한 윤곽을 지키면서 방금 같은 이런 3D 프린팅 기술이 들어간 뭐 그런 패턴으로 표면이 디자인되어 있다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 거고, 이런 3D 프린팅은 정말 많이 활용이 될 예정이겠죠. 지금은 아직은 좀 별로지만 비용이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어렵고, 이런 아이디어에 뭐랄까요? 그 좀 원천이 지금 보시는 사진 빔 델보에라는 벨기에 작가 작품인데, 이 표면, 이 돼지 표면에 문신을 한 걸로 유명해지지만은 뭐 다른 제품에도 아주 많이 영향을 끼친 작가입니다. 우리나라 전시도 했었고, 지금 십자가를 보는 게 제가 이제 이걸 보고 정말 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술가들은 이런 것인가? 항상 뻔한 이 십자가, 뻔한 건 아니지만은, 지금 사진은 이 저기 론 아라드라고 영국 산업 디자이너고 의자, 제품 디자이너인데 이렇게 좀 조각품 같은 경우인데 이런 사진들이 부지불식간에 제가 이렇게 디자인하는데 이제 뭔가 참고가 됐겠죠. 그래서 아까 그 빔 델보의 그 십자가 뒤틀어 놓은 거 보면은 참 부러운 감각이에요. 제가 참 닮고 싶은 감각인데 저거 뭐 배워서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십자가라는 거는 주제 자체가 뭐 미술사로만 봐도 미술의 역사로 봐도 참 많이 다뤄지는 주제이기도 하잖아요. 그 십자가를 어떤 식으로, 십자가형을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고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화가들의 뭐랄까요, 그림의 어떤 정체성을 보여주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 기독교는 미술사에서는 아니면은 뭐 서양사라고 뭐 봐도 무방하겠죠. 예, 피할 수가 없습니다. 종교 문제는. 하지만은 그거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저렇게 뒤틀어 놨을 때 주는 뭐 신선함? 뭐 그런 게 감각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 참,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기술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빔 델보에라는 사람의 작품이 저는 좀 신선하다라고 느꼈는 게 그 돼지의 그 문신 같은 효과라든지, 그리고 그 문신을 그 루이비통 마크로 해버린다든지, 뭔가 안에 들어가 있는 함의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감각이 참 부러웠습니다. 그 작품 전시가 우리나라에서 했었어요. 몇 년 전에. 그거를 또 아주 우연치 않게 갔습니다. 그 종로에 무슨 갤러리였는데 이름은 까먹었고 공짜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본 기억이 나네요. 그 돼지의 문신 그걸로도 유명했지만은 그 금속에다가도 많은 다양한 전통적인 좀 클래식한 패턴들을 넣어가지고 그 대상이 뭐 트럭에다가 어떤 고딕 양식의 어떤 문양을 넣는다든지 뭐 장식의 문양을 넣는다든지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작가인 줄만 알았는데 그 십자가를 비틀어 놓은 거를 보고 저는 좀 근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알게 모르게 좀 흉내를 내는 거라고 해야 되나요? 만약에 나라면 어떻게 할까라고 했을 때 요런 3D 프린팅 기술 같은 느낌으로, 이건 뭐 사람이 마음먹고 만들려면 만들겠지만은 기술이 받쳐준다면 저는 당연히 기술을 써야 된다고 봅니다. 그 기술의 그 진보가 미술의 진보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기술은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하고 잘 활용하는 거는 당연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닮게 그리려고 똑같이 그리고 싶은 욕망이 카메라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다가 지금은 거기에 생명력을 불어넣느라고 AI를 이용한 3D로 이제 캐릭터처럼 나오죠. 그래서 요즘 유튜브 보다 보면은 걸그룹 동영상을 AI가 뭐 스터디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스터디를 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 출력되는 형식이 3D 그래픽의 느낌으로 출력이 되는데 그거를 사람이 만들어 손으로 일일이 할 수 없는 그 간단하게, 물론 뭐 시간 투자되면 하겠지만은 그러면서 빨리빨리 AI가 보여주는 결과물로 쇼츠의 영상에서 많이 봤습니다. 물론 뭐 여전히 좀 미진한 부분이 많아서 화면 떨림의 증상이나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어찌됐건 자연스럽진 않다고 느꼈지만은 AI 초기에 이렇게 영상으로 만약에 보여준다면 옛날에도 좀 이제 학생들한테는 가끔 얘기하지만 딥페이크에 대한 문제, 그게 뭐 도덕이나 윤리에 대한 문제도 있겠지만은 기술이 오용되는 사례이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기술은 막을 수가 없죠. 그런 기술이 나오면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계속 표현이 되게 마련이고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런 어떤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아, 내 취향은 아니야, 뭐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당연히 계시죠. 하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좀 즐깁니다. 그런 거 새로운 기술 나오는 거를 활용하는 거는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저는 되게 옛날 사람이라 옛날 그림을 좋아하고 옛날 방식의 그림을 좋아하지만은 새로운 기술이 좀 매력적인 부분도 있거든요. 어떤 측면에서는. 지금 제가 스케치하는 것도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저는 정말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한 3m, 3m 정말 크게 만들었을 때 이거는 제가 제 돈 들여서 만들 수가 없는 거니까 했을 때 3D 프린팅 기술이 있으면은 3D 모델링만 잘 되고 어떤 플러그인을 잘 활용해야 되겠지만은 샘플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지 어렵지 않은 수준으로. 물론 예술 작품이 되기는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은 왜냐하면 또 이건 좀 자존심 상하는 일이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 기술을 제가 사람이 따라한다라는 게 자존심 상하지만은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좀 무서운 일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그림 이런 낙서하면서 뭐 심각한 얘기는 좀 그만하고 그냥 동물을 그려봤는데 제 스타일대로 제 마음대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요런 뭐 동물을 꼭 동물 그대로 스케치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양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의 작품 스타일로 변형해가지고 그리는 거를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글쎄요, nuego 영상에 이렇게 올릴 만한 그런 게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한번 이렇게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귀상어를 한번 스케치 해봤고요. 3D 프린팅 기술의 스타일을 좀 흉내낸, 약간은 자존심 상하지만은 뭔가 만들어 놓으면 되게 근사할 것 같은 제 생각입니다만 스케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